오리 꽥꽥. 오, 컨트롤 한 거야? 멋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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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랩스틱으로 잡았어. 대박. 와, 대박.
슬랩스틱. 보이십니까?
와, 대박.
Nice, nice.
대박.
우수하네요.
안녕하세요. 쏘배스의 홍과장입니다. 아, 오늘은 다솔 낚시마트에서 후원을 받은 이 슬랩스틱 웜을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또 제가 자주 오는 필드 보령에 카약을 타러 한번 와봤습니다. 오늘 바람은 좀 많이 부는데 한번 되게 이쁘게 생겼어요. jerkbait를 웜으로 만든 예, 그런 거라고 하는데 한번 오늘 재밌게 테스트 한번 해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첫 번째로 해볼 채비는요, 다솔 낚시마트의 DS리그, 그 다음에 슬랩스틱을 어, 이렇게 해서 프리 리그의 느낌이 나게 한번 오늘 다양하게 이것저것 채비를 해서 한번 써볼게요. 아마 이게 가장 많이 사용하지 않을까 싶은데 물속, 물속에서의 액션은 정확히 보이진 않지만은 한번 반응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사이즈는 뭐 그렇게 좋진 않지만은 그래도 어, 이 슬랩스틱, 그 다음에 다솔 DS리그 통해서 한 마리를 잡았네요. 입질이 굉장히 약해졌어요. 토독토독 토독토독. 자, 이쁘네요. 사이즈 작긴 해도. 저 밑에 청태가 너무 많이 걸려 나와서요. 이번에는 또 홍과장의 주력 채비죠. 다운샷으로 검정색 슬랩스틱을 이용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무게중심이 여기 보이시는 쪽에 쪽에 몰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훅이 이렇게 라운드지는 부분이 밑으로 가게끔 당겼을 때 이렇게 되게 이렇게 하는 게 액션이 좀 베스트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잡아보도록 해볼게요.
자, 슬랩스틱 다운 샷에 이렇게 기가 막힙니다. 그냥 떡 먹고 들어가 버렸어요. 사자 끝에 한 이 분 됐습니다. 나이스입니다. 자, 슬랩스틱 다운 샷에 한 마리 더 나와주네요. 검정색이 되게 좀 반응이 좋은 것 같아요. 다운 shot, 슬랩스틱 다운 샷에 또 한 마리 나옵니다.
까똑. 까똑.